이천이십육 년 짝수년도에 태어난 어르신들, 나라에서 주는 무료 혜택 세 가지 딱 일 분 만에 정리해 드릴게요. 모르고 지나가면 최소 백만 원은 손해입니다. 첫째, 올해는 짝수년생 건강검진의 해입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, 오십팔 년, 육십 년생 어르신들, 위암과 대장암 등 주요 암 검진이 무료입니다. 특히 대장암 검사는 매년 나오니까 미루지 말고 꼭 챙기세요. 둘째, 올해 만 육십오 세가 되는 천구백육십일 년생 분들 주목하세요. 기초연금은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늦게 신청하면 지나간 달 연금은 안 주니까 주민센터나 복지로에서 꼭 미리 확인하세요. 셋째, 치과 임플란트 지원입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평생 두 개까지 나라에서 칠십 퍼센트를 지원해주니 본인 부담금 삼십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. 큰 비용 들이지 말고 당당하게 식사하세요. 앞으로 오공칠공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, 요리, 복지 정보를 매주 배달해 드릴게요. 잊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소중한 친구분들에게도 이 소식을 공유해주세요.